그래서 미대 수시 전략이 6가지인데 6개 중에 우리 아이가 어떤 번호에 해당하는 내용을 준비를 해야 될지를 그것만 알아가셔도 오늘 성공을 하실 것 같고요. 사실 지금 정할 수는 없어요. 2학년 같은 경우는 이제 1학기 기말고사 성적이 나와야 되고 2학기 중간고사까지 나오면 거의 나와요. 이제 거의 이 학생의 예상되는 내신이 나오고, 그리고 11월에 모의고사가 있거든요. 2학년 같은 경우. 그래서 11월 모의고사를 보시면 얘가 수시 쪽으로 할지 정시 쪽으로 할지 어느 정도 판단이 되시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현재 모의고사가 국어, 영어, 탐구가 평균 5, 6이다. 이쪽을 많이 보셔야 돼요. 네, 수시 쪽. 근데 지금 현재 모의고사가 2, 3등급 수준이다. 그럼 정시 쪽을 좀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전략은 학생부와 학생부 종합전형. 아무래도 요게 지금 그래프에 써놓은 숫자가 뭐냐면 내신 등급입니다. 내신 등급과 수능 등급은 1등급부터 9등급까지 있어요. 그래서 1.5등급대가 홍익대 서울, 서울대 무실기 전형 아까 있었죠. 7명. 그 다음에 이대 서류 전형, 국민대 프론티어 전형, 서울과기대 학생부 종합전형, 고대 학생부 종합전형. 요게 1.5등급대. 그 다음에 내신 2등급대가 경희대 서울 캠퍼스에는 디자인과가 없습니다. 동양화랑 서양화과만 있어요. 국제 캠퍼스. 그러니까 용인하고 수원 그쪽에만 지금 디자인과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거든요. 그래서 2등급대, 그 다음에 상명대 서울, 홍익대 세종 캠퍼스, 그 다음에 덕성여대 요렇게. 그래서 내신 2등급 이내 정도가 약간 이제 학생부와 학생부 종합전형. 그래서 싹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홍대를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면 아까 이제 말씀드렸죠. 지원 자격을 완화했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자소서를 폐지했고 세종 캠퍼스는 수능 최저까지 폐지를 했다. 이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술 우수자 전형은 이렇게 그래프로 이제 그려놨는데 1단계는 3배수 선발이에요. 되게 적게 뽑죠. 만약에 10명 뽑으면 30명까지만 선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단계는 서류 80%. 서류는 뭐냐면 홍대에서 보는 서류 내용인데 교과 활동과 비교과 활동이 있습니다. 미술에 관련된. 그래서 교과 활동은 뭐냐면 우리 학교에서 미술 시간에 했던 내용만 쓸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우리 학교가 미술이 없어요. 외고나 이런데 지원이 힘들죠. 근데 지원은 할 수가 있어요. 지원은 할 수 있으나 비교과로 쓰면 되지만 상당히 불리하겠죠. 네, 그리고 교과가 20%, 요게 이제 내신입니다. 내신은 국영 4만 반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신 20에 서류 80인데, 자, 서울예고나 선화예고, 개원예고 이런 친구들은 서류를 쓸 게 많겠죠.
예고니까. 그리고 실기를 당연히 잘하는 게 인정이 돼 있기 때문에 내신이 2.5등급까지도 제가 디자인 학교에 합격한 친구들을 봤고요. 근데 일반고 있죠. 인문계 고등학교 학생들은 내신이 20%만 들어가지만 1.6등급에서 2.0등급 사이 정도 들어와야 홍대 서울 캠퍼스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 서류에서 쓸 게 별로 없거든요. 그리고 교수님들도 아시는 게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서류를 뭐 쓸 수 있는 게 얼마나 많냐 그걸 다 아시기 때문에 요게 일단은 저희 인문계 학생들은 요게 좀 더 비중이 어떻게 보면 높다. 그 다음에 2단계에서는 서류가 이제 그대로 또 60% 들어가고 면접이 40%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국수 영탐 중에 3개의 합이 9등급. 그러면 국영탐이 각각 3, 3, 3 나오면 9죠. 4, 4가 나오면 하나가 뭐 1등급이 나와야겠죠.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체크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정시 같은 경우는 아까 포함이 돼 있죠. 1단계에서 수능 100% 홍대. 그래서 수능 100% 컷으로 하고, 그 다음에 2단계에서 서류, 교과와 비교과 내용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수능 60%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이화여대. 이게 이제 등급이 완화됐다. 최저학력 기준이. 그래서 두 개의 영역, 아까 홍대는 세 개 영역의 합이 9인데 여기는 두 개의 영역의 합이 6이었는데 또 7로 내렸습니다. 그래서 3, 4 정도 나와도 이대 지원이 되는데, 이대와 함께하는 고등학교가 어디죠? 서울예고입니다. 물론 이화여고도 있지만 서울예고도 같은 재단으로 하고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거의 이대 예체능 서류 전형은 서울예고 애들 거의 다 붙어버려요. 근데 떨어지는 애들이 누가 있냐? 요겁니다, 바로. 수능 최저를 못 맞추니까 인문계 학생들이 들어가는 경우가 요거 때문에 이제 들어가는 친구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이대 실기, 정시, 그러니까 홍대는 수시 정시 다 비실기인데 이대는 수시는 홍대처럼 비실기지만 우리 아이는 내신이 안 좋으니까 이대를 갈 수가 없네 하시지만 정시의 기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대 정시는 실기를 봐요. 근데 1단계 마찬가지로 수능 100%입니다. 그래서 2등급에 가까운 3등급 정도나 2등급 정도가 나와야 1단계 통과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시 위주로만 보는데, 두 번째 대학은 이제 한양대 서울 캠퍼스, 한예종, 한성대. 요 대학은 정시가 없다는 얘기예요. 한예종은 1년 반 전에 원래 발표를 해야 되는데 발표를 절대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아마 발표가 될 겁니다. 근데 크게 바뀔 내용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디자인 쪽에 해당되는 학과들인데 이제 무대미술과, 그다음에 멀티미디어 영상과, 조형예술과는 이제 서양화 쪽이고요. 디자인과. 그래서 디자인과를 보시면 1단계가 내신 20%, 그 다음에 실기 80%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통과가 되면 2차는 실기 100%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기를 한예종은 3일 동안 봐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예종 이제 합격했던 학생 작품인데 자동차 디자인 문제가 나왔을 거예요. 거의 이제 전공 관련 문제들이 좀 나오는 편이고요. 그다음에 한양대는 이제 디자인 대학이 다 안산에 있어요. 에리카 캠퍼스에. 근데 서울에는 딱 한 과, 미술교육과가 있습니다. 여기가 한 4년 전에는 그냥 실기 100%였어요. 200대 1이 넘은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1단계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1단계는 학생부 종합평가 3.0등급 이내에 학생부 어떤 활동이 좀 좋은 학생들이 통과가 되고 있고요. 2단계는 실기 100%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한성대가 내신 40, 실기 60이었는데 우리 2학년부터 바뀌었어요. 실기 80%로. 네. 상당히 저희는 되게 반가운 소식이죠. 네, 세 번째입니다. 여기는 다단계 전형이에요. 그래서 1단계는 내신만 100%, 내신 성적. 2단계는 실기 100%예요. 그러니까 이 대학들은 내신도 좋고 실기도 잘하는 애들을 뽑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마찬가지로 이제 등급입니다. 2등급 초반대가 서울과기대 디자인과 숙대, 숙명여대. 2.5등급대가 과기대 디자인과는 2등급 초반대인데 과기대 금속공예 도자공예는 2.5에서 3 사이여도 1단계 통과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3등급대가 이제 중대, 중대도 서울에는 무대미술과만 있고요. 안성에만 있습니다. 그리고 단국대 죽전, 그 다음에 인천대학교, 요게 3등급 초반대, 그 다음에 용인대학교. 그래서 1단계는 이제 내신 100%. 여기 이제 교과도 써있죠. 국영사, 국영사, 한국사 다 국영사 위주예요. 그래서 국영사로 1단계 통과하고 2단계 실기 100%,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그래서 서울과기대랑 이제 숙대는 1단계 학생부 성적 100%, 2단계는 실기 100%로 이렇게 주요 대학들 저희가 그래프로 표현을 해놨고요. 자, 이제 네 번째로 왔어요. 세 번째까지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사실은. 내신이 이제 아까 2.5등급, 3등급 이내야 되니까 이제 네 번째는 다단계가 아니라 그냥 합산 전형입니다. 그래서 내신 10에서 40%, 그 다음에 실기 나머지 60% 이상. 그래서 4등급 대 4에서 5등급이 지금 상명대 서울 캠퍼스, 경희대 국제, 성신여대. 약간 내신 비중은 30%라고 써있지만 조금은 높은 편이에요. 그 다음에 6등급도 가능한 대학들 나머지. 그 다음에 이제 실기 80%대 동덕여대가 실기 87%입니다. 실질 반영률이. 그 다음에 덕성여대도 실기 80%, 서경대, 수원대 88.9%, 한성대가 이제 새로 생겨서 빨간색으로 해놨고요. 그 다음 대진대, 협성대 이렇게 실기 80%, 그 다음에 실기 70%가 이제 경희대 이렇게 쭉 있습니다. 네, 그럼 다섯 번째 실기 100%예요. 그래서 여기 그냥 끝에 있어요. 사실 등급하고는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 실기 100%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 실기 100% 미대가 이제 서울여대 수시 공예과, 산업디자인과, 시각디자인과, 삼육대학교 실기 우수자 전형, 건대 글로컬 수시 전체 전형, 그다음에 남서울대학교도 실기 100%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 그림 본 적 있으시죠? 100만 회를 기록했어요. 미대 그 유튜브에서는 거의 1등인데 실기 100%로 이제 수석을 했다 보니까 약간 그런 게 이슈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농구공과 열쇠를 가지고 리듬감을 표현하시오, 이런 주제로 이제 합격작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이제 실기대회 수상자 특기자 전형입니다. 그래서 국민대학교, 삼육대, 한세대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국민대 수시는 이제 학과별로 거의 2명씩, 의상디자인과 1명 이렇게 뽑고 있는데 많이는 뽑질 않지만 그래도 최상위권 대학에서 실기를 잘 본 아이들을 뽑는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 그래서 자기네 대학에서 대상을 받으면 1000점을 주고요. 타 대학, 뭐 지방대 포함입니다. 타 대학에서 대상을 받으면 745점을 주는데 국민대 점수로는 동상하고 같고요. 그 다음에 타 대학에서 금상까지 받았어요. 엄청 힘든데 자기네 대학은 특선까지도 점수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국민대 특선자도 지원은 가능하지만 사실은 이제 대상, 금상, 은상, 동상인 아이와 같이 붙었을 때 조금은 어려움이 있을 수는 있죠. 네. 그래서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과는 최저학력 기준이 수능이 아니라 내신 2등급이 3개가 있어야 됩니다. 과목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공예 쪽은 이제 3등급이 3개 이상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시 수상자 전형 이제 준비해 준 게 6년 연속 합격을 계속 했고요.